카라이! I? Can I? c a 카 I? c 카 n I? 이 a n I? c a 이모 우유좀 주세요 그래 이 <laughs> <laughs> 이제 사랑이 이제 응. 이모 줄까 이거 이모? 이모 거요 사랑이 거야 사랑이 거야 아직 사랑이 거야 오 사랑 할오 사랑 이것도 담아 놓으래 이 담아 놓으래 이 담아 사랑이 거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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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넣어놔 음, 네. <목소리> <Here? 너도 담아놔라. 목소리> <이래>? 음. 이렇게 먹을 거야? 맛있는 사랑이가 우와 제일 많이 한개 정도는 먹었나? 더 먹은 것 같지 않아 왠지 카라이난좀 좋아요 카라잉 그만 먹어, 그러면. 그만. 사랑일 거야. 사랑일 거야? 나사랑 이거 먹을래? 야. 응. 고마고기는고 I <laughs> can't okay.